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아이돌 연습생 8부 1부에서 7부까지 먼저 시청 후 8부를 봐주세요. 우리 모두를 위한 결정이니 너희도 이해해주리라 믿는다. 데뷔 전 작은 해프닝이라 생각하고 다시 힘내서 열심히 해보자. 알았지? 네, 대표님. 열심히 할게요. 쪼르르 달려가서 고자질해? 데뷔만 해봐. 다 밟아버릴 테니까. 뭐야? 그럼 이대로 그냥 데뷔하는 거야? 그럼 너흰 내가 바로 쫓겨나기라도 할 줄 알았나 봐? <laughs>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? 퇴출시키려고 실장님한테 고자질까지 했는데 난 여기 그대로 있으니 기대해. 데뷔하면 철저하게 병풍으로 만들어줄 테니까. 아, 우리 그룹 이름 엘리샤와 친구들 어때? 뭐 어차피 데뷔하면 엘리샤 그룹으로 불릴 거 뻔한데 우리 그룹 이름으로 딱이지 않아? <laughs> 뭐라고? 야, 너 뭘 잘했다고 잘난 척이야! 엘리샤, 너 한 번만 더 연습 빠지고 규칙 어기면 그땐 정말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. 아리, 네가 가만 안 있으면 어쩔 건데? 넌 나한테 안 돼. 그러니까 까불지 말고 그럴 시간에 연습이나 더 해. 이게 진짜 잘못한 게 누군데 큰 소리야. 아리야, 아리야, 그만해. 그래, 또 싸우다 실장님 오시면 어떡해. 너무 열받아. 저런 애랑 어떻게 같이 하라는 거야. 대표님도 진짜 너무해. 대표님 말씀도 틀린 건 아닌데 엘리샤랑 같이 활동할 생각하면 진짜 한숨만 나와. 맞아. 데뷔해서 인기 더 올라가면 지금보다 더 멋대로 행동할 게 뻔하다 뻔해. 자, 오늘 레슨 시작해볼까? 근데 너희 곧 데뷔할 애들이 분위기가 왜 이러니? 혹시 싸웠어? 아니에요. 아이돌 그룹은 팀워크가 좋아야 오래 갈 수 있는데 너흰 분위기가 어째 싸늘하다? 서로 의지해가면서 열심히 해야지. 네. 쌤, 제가 창작 안무 조금 짜왔는데 보여드릴게요. 오, 엘리샤 좋은데? 춤만 잘 추는 줄 알았는데 안무 짜는 능력도 좋네. 이거 타이틀곡 안무로도 괜찮겠는데? <laughs> 정말요? 아, 그런데 안무가 좀 어려워서 애들이 잘 따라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뭐야? 쟤 지금 우리 저격하는 거 맞지? 아, 열받아. 실력 있다고 무시하는 거야? 아, 새 안무 진짜 어렵다.
쟤 일부러 우리 하기 어려운 안무 짜온 게 분명해. 얘들아, 그게 아니지. 엘리샤가 아무리 메인 댄서지만 이렇게 차이 나서야 되겠어? 하미랑 아리, 바니 3명은 오늘 동작 다 익힐 때까지 추가 연습하고 가. 알았니? 네. <laughs> 너희 진짜 춤 못 춘다. 데뷔조 맞아? 어떻게 이것도 못해? 아, 내가 살살해도 이 정도인데 맘먹고 열심히 하면 실력이 얼마나 더 차이 나려나? 정말 수준 맞춰주기 힘들다. 그럼 추가 연습 잘하고 와. 난 먼저 간다. 아, 추가 연습까지 했더니 팔다리 안 아픈 곳이 없어. 엘리샤 걔 작정하고 우리 물 먹인 거야. 아, 짜증나. 엘리샤가 이렇게 나올수록 우린 이 악물고 더 열심히 해서 따라잡는 수밖에 없어. 조금만 더 힘내자. 얘들아, 저기 엘리샤 아니야? 근데 저 남자는 누구야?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. 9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